안녕하세요, 윤교수입니다. 오늘부터는 J47 엔진 스크린 섹터 장탈착 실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떤 공구들이 들어가는가 확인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183 ratchet extension bar 16분의 7 숏 소켓을 갖고 스크린 섹터 뒷부분에 16분의 7 볼트를 분리시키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뒤쪽에 있는 6개의 볼트를 장탈하게 됩니다. 스크린 섹터 island 부분에 anti-sink 밸브 튜브를 또 장탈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4387 open wrench를 갖고 잡고서 백업으로 분리를 하게 됩니다. Anti-sink 튜브를 아래쪽에 너트를 cannon plier로 돌려서 이 부분을 손으로 돌리면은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island 베어링 부분을 plate driver로 내부 안쪽에 있는 스크루 cap lock fastener 부분을 4분의 1 정도 두게 되면은 앞으로 당기면은 number one island 베어링 부분이 전기계통이죠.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cap lock fastener 윗부분 3개, 아랫부분 3개, 3개를 분리하게 됩니다. 또 마찬가지 4분의 1 turn turn 시키게 되면은 되겠습니다. 다음에 스크린 <clears throat> 모터 스크린 섹터 부분에 액추에터 두 개 연결되어 있는 flexible 샤프트 케이블을 43 open wrench로 풀어서 손을 돌려서 분리를 갖다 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앞쪽으로 밀면서 안쪽으로 떼내면 되겠죠. 자, 스크린 섹터를 안쪽으로 밀어서 앞으로 당기면은 이렇게 분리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비행을 할 때는 지금같이 오픈 상태가 되고, 지상에 내려오면은 스크린을 크로스 시켜서 FOD를 방지하는 부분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점검을 마치고 장착을 하게 되면은 스크린 섹터를 안쪽으로 넣어서 바깥쪽으로 당겨버리면 되겠습니다.
장착이 된 상태에서 바로 plate driver로 cam lock fastener 부분을 4분의 1 턴시키게 되면은 장착이 되겠죠. 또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4분의 1 턴시켜서 장착들을 하게 되면 됩니다. 이제 저쪽 부분에 가서 이제 장착. 자, 장탈된 16분의 7 볼트는 16분의 7 소켓으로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뒷부분에다 볼트를 홀 부분에다가 연결시켜서 약간 손으로 돌려준 다음에 라쳇을 이용해서 장착하게 되겠죠. 장착이 됐습니다. 다음에는 스크린 섹터 장탈된 부분을 anti-sink tube가 연결되는 부분을 위쪽으로 넣어서 장착한 다음에 내부 안쪽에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좌우 부분에 cam lock fastener 이 부분을 4분의 1로 조여주게 되면 장착이 되겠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장착을 한 다음에 그다음에 anti-sink tube를 엔진 앞쪽에 얼음이 오는 걸 방지하는 anti-sink tube가 되겠죠. Cannon plier를 잡고 이 부분을 장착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손으로 anti-sink tube 부분에 87 라인 부분을 Flexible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여서 잡고 4, 3 오픈 렌치로 잡아주고 87 오픈 렌치로 조여주게 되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actuator flexible shaft cable 부분을 이 부분을 연결해서 손으로 돌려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까지 최대한으로 한 다음에 4, 3 오픈 렌치로 마찬가지로 연결해서 이 부분을 조여주면 되겠죠. 자, 스크린 섹터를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린 섹터 안쪽에는 이렇게 cam lock fastener 부분 좌우 부분에 있고, 또 안쪽에는 anchor nut, plate nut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얇은 패널 부분에 이렇게 리벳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부분에 장착되는 부분은 FOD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리벳으로 고정시켰습니다. 자, 그러면은 inner housing bracket를 장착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16분의 7 볼트를 이렇게 스피드 핸들 16분의 7 소켓을 갖고 대각선으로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이렇게 하우징이 장착이 되면 스크린 섹터 FOD 방지를 위해서 베어링 부분을 요 홈 부분 안쪽에다 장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쪽 홈 부분이 이렇게 딱 들어가도록 밀착해서 16분의 7 드릴 헤드 볼트를 장착시키면 되겠습니다. 떨어지지 아니하도록 왼손을 이렇게 스크린에다 받쳐주고 공도 볼트를 장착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반대쪽도 이렇게 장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장착이 끝난 다음에 스크린이 장착된 상태, 이 상태에서 baffle을 장착하게 되는데, baffle은 베어링 스크린 부분에 공기 흐름을 유선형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쪽 손은 baffle을 잡고 한쪽에는 스크류를 손으로 끼워서 장착시킵니다. 이 상태에서 스크류를 조여주면은 이제 고정이 되도록 합니다. 다음은 액추에이터 작동기를 한 손으로 스크린 부분에 걸어서 후크 부분을 이렇게 걸어서 당겨주면 되겠죠. 그래서 또 반대편도 스크린 한 손으로 잡고 후크를 걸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다음에 outer housing bracket를 이 상태에서 장착을 하고, 스크류 4개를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액추에이터에 장착되는 이 부분에 작은 스크류를 손으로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크린 섹터 조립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